분명히 약간 이런 거 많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귀여우세요? 막 이런 거. Hi! 무물보를 저는 인스타가 아닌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찾아왔습니다. 사랑니 있으신가요? 사랑니 없습니다. 네 개가 원래 났었는데 네 개를 다 뽑아버렸어요. 오늘 촬영자 기준으로 오늘부터 올리브영 세일이래요. 올영 추천템이 있다. 저는 보통 이런 세일을 할 때 대용량이나 원 플러스 원으로 계속 써야 되는 거를 좀 쟁여놔요. 그다음에 오래 걸으면 발바닥 아픈가요? 약간 평발이라서 아프고요. 좋아하는 반지 디자인. 원래 볼드한 거를 한참 좋아하다가 때마다 꽂히는 게 다른데 요즘은 또 약간 이렇게 얇은 거를 좀 많이 하고 다닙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쿠미랑 싸우면 누가 이기나요? 제가 이깁니다. 제가 이겨요. 제가 이겨요. 질 수 없어요. 아론, 어떻게 항상 밝고 상냥할 수 있습니까? 당신은 말 그대로 태양 같습니다. 우린 당신을 너무 사랑해요. 아르헨티나에서, 아르헨티나에서 키스. 나도 아르헨티나에서 키스. Thank you. 좋아하는 마스크 케이구구사, 덴탈, 새부리. 덴탈이랑 새부리 두 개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덴탈은 일단 편하고요. 새부리도 은근 편한 건 편하더라고요. 만들고 싶은 음악. 신나는 음악 만들고 싶어요. 제가 의외로 신나는 음악을 잘 못 씁니다. 메종 아론 다른 다음 것 언제 올라오나요? 곧 올라갑니다. 아마 이게 올라갔을 때쯤에 이미 올라갔을 수도 있어요. 어쩌다 패션에 관심을 갖게 되셨나요? 그냥 그렇게 태어난 것 같습니다. 초등학교 때부터 누나 옷장을 열어서 뒤져가지고 제가 입을 수 있는 거 다 입고 다니고 했어요. 어떻게 그렇게 귀여우세요? 어, 저도 모르겠어요. 네. 그리고 짚신, 고무신 둘 중 하나밖에 못 신고 다닌다고 하면 뭐 신고 다니실 거예요? 고무신이요. 고무신은 꾸가 신으면 간지가 날 수도 있고요. 고무신에다가 흰 양말에서 잘 이렇게 입으면 또 귀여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짚신은 비 오는 날 못 신잖아요. 그 칠레 가면 파스타랑 스테이크를 정말 맛있게 하는 집이 있어요. 엠파나다스. 그거 먹고 싶어요. 그거 맛있었어요. 앉은 자리에서 피아노 제일 오래 쳐본 시간. 끊지 않고는 한 거의 여덟 시간 쳐봤고, 아 그리고 끊어서까지 다 포함하면 한 열여섯 시간 뭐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? 가위바위보 하실 때 뭐부터 내시나요? 자, 지금 해봅시다. 가위바위보! 보부터 내네요. 자, 그 다음에 What is the most beautiful thing that God has given you? 어, 감사합니다. 예수님을 주신 게 가장 아름답습니다. 피아노 연습할 때 제일 어려웠던 곡, 더비사곡 말고 진짜 클래식이나 재즈 연주곡 같은 건 클래식 할 때가 진짜 제일 어려웠었어요. 제가 사실 바이엘밖에 하지 않아서 악보 보는 거 되게 어려워하거든요. 아론, 입술 정보 좀요. 립밤만 쓰시나요? 립밤 기본적으로 쓰고요. 저는 조금 브릭한 컬러들 많이 써요. 약간 말린 장미 컬러나 약간 그런 거 요즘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. 너무 티나지 않는 그런 입술 좋아합니다. 극지성되기, 극건성되기. 전 차라리 극건성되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. 엄마 닮았어요? 아빠 닮았어요? 아빠도 닮았고 엄마도 닮았어요. 성격은 엄마 닮았고 생긴 건 아빠 닮았고, 아빠 졸업사진 보면 제 졸업사진 같기도 하고 엄마 성격 보면 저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아메리카노 없이 살 수 있으신가요? 갑자기 이 세상에 원두가 없어서 못 마신다고 하면 어떤 메뉴를 드실 건가요? 커피를 만들어서 먹겠습니다. 했던 것 중에 제일 미친 짓은요, 제가 이 팀을 하게 된 게 정말 미친 짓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 네. 네, 무슨 생각으로 그때 어떻게 모든 걸 다 때려치고 다 그만두고 이렇게 왔거든요. 그리고 후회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폰 알림 쌓아두는 편, 바로 없애는 편.
이건 좀 둘 다인 것 같아요. 롤모델 정해서 작성하는 레포트에 박아론 반드시 써서 팬카페에도 제출하세요. 말로만 하지 마시고 진짜 쓰세요. 네, 저 너무 기분 좋습니다. 네. 그다음에 요즘도 <laughs> 얼음도둑 하고 계신가요? 현관에 넘어서 없거나 하지 않으신가요? 요즘엔 얼음뿐만이 아니고 회사에서 커피까지 타가지고 집에 갑니다. 네. 밝고 유쾌한 나, 차분하고 조용한 나, 둘 다 약간 저여가지고 제가 엠비티아이가 E랑 I가 거의 반반이거든요. B vs 눈. 옛날엔 눈이 훨씬 좋았는데 요즘엔 B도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요즘 많이 보는 브이로그가 있으신가요? 네, 있죠. 좀 약간 유쾌하고 재밌는 브이로거들 많이 봅니다. 레오, 레오제이님 같은 것도 많이, 많이 보고 회사원 에이비씨 채널도 되게 많이 보기도 하고요. 그냥 다양한 패션 유튜버나 브이로그 유튜버들 많이 보고 그 다음에 베일드님 유튜버도 굉장히 많이 챙겨봅니다. What is your favorite drink? Favorite drink? 아이스 아메리카노. 네, 행복의 의인화인 아론이 힘들 때 가장 힘냈던 말이나 듣고 싶은 말이 있나요? 이건 그냥 때마다 다른 것 같아요. 어떤 말이 그렇다기보다는 상대방이 마-, 진심이나 마음이 전달이 될 때 때로는 편지, 손편지기도 했고 작은 한 줄짜리 글귀가 담긴 작은 이렇게 엽서 같은 거이기도 했고, 쿠미가 가장 귀여운 순간이 언제냐면 이거 있습니다. 쿠미가 저, 제 방에서 정말 자주 자는데 잘 이렇게 만져, 만짐을 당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근데 제가 한번 해봤는데 시도했는데 성공한 게 뭐냐면 쿠미한테 이렇게 손짓을 한 다음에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그랬더니 쿠미가 가만히 생각하더니 이렇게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만져줬어요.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뒤로 뺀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랬더니 그때부터 이렇게 하면 자기가 오라는 거인 걸 알아듣고 올 때가 있거든요. 그때가 정말 귀여워요. 요즘 최애 브랜드 궁금해요. 렉토 옷 여러분 정말 예쁘고요. 그 다음에 세터 뭐 이런 데도 좀 예쁘고요. 신발은 오트리 자주 신습니다. 액세서리는 티엠오에서 정말 아주 괜찮은 게 많습니다. Would you like to act in a drama someday? If so, what kind of character would you like to play? 사실 저는 드라마에 대한 큰 욕심은 없는데요. 제가 마음이 생겨서 해보고 싶다 이럴 때는 뭐 도전해볼 수 있겠지만 지금은 딱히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만약에 한다 해도 너무 방방 뛰는 캐릭터는 좀 아니, 아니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요, 약간 영감을 좀 받는 데가 제가 사랑을 받거나 누군가에게 사랑을 줄 때 그 감정이 너무 좋아서 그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겨울 지나도 약간 좀 그런 노래기도 하고요. 해보고 싶은 헤어스타일링은 웬만한 거 해보고 싶은 거 좀 다 해봤던 것 같아요. 네, 가벼운 액세서리 추천해 줄 수 있나요? 귀걸이 말고 ear cuff 약간 심플한 거 그런 것도 되게 많이 하고요. 저도 요즘 좀 약간 심플하게 하려고 하는 편이긴 한데 오늘 조금 화려하고요. We know that you and jonggil meet in college, but how was it? 어, 황당했어요. 갑자기 저, 제 자취방에 와서 자고 가질 않나. 맛있는 걸 사준다고 해놓고 국밥집을 데려가지 않나. 정말 황당했습니다. 이 사람 뭐지? 약간 이런 느낌?
어, 에브리들이 너를 이렇게 그리, 이렇게 그려진 스티커들이 많은데 많
아, 약간 저를 가지고 밈으로 쓰는 약간 그런 거죠?
그런 거지.
그래서 아주 좋아요. 더 해주세요. 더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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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. 이런 애매한 날씨 입어야 되는 옷 추천해주세요. 폴로 셔츠 추천합니다. 제가 요즘 꽂혀있거든요.
아론이 장바구니 열어주세요. 삼 회 말 에브리가 결정해드림. 살 건 벌써 다 사버렸고 장바구니가 비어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
메종아론 앨범 같은 거 릴리즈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.
헉, 메종 아, 저 그것도 약간 생각했었어요. 나중에 이 메종 아론이 쌓이면 멘트 뺀 버전으로 연주만 해서 앨범 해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. 기회 되면 한번 추진해보도록 하죠. <laughs> 내가 이 예산에 맞겠다. <laughs> 저한테 잘하세요. 아시겠어요? 어, 타투를 하지 마시고 말씀은 마음판에 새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네.
무인도에 갇히면 함께하고 싶은 멤버.
음.
아, <laughs> 종길이 형이요. 왜냐하면 운동신경이 좋아서 여기저기 조금 부려먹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멘탈이 긍정적이기 때문에 그 같이 있는 사람 영향을 받잖아요. 어떻게든 긍정적으로 하지 않을까.
휴가 때 산, 바다.
휴가 때 원래 바다였는데 요즘엔 좀 산도 나쁘지 않다. 말할 때 센스 있게 말할 수 있는 팁 좀 알려주세요. 이거는 진짜 많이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. 예능이나 티비 같은 거 보다가 뭔가 상황이 벌어지거나 질문이 왔을 때 나라면 어떻게 대답할까를 이렇게 보면서 좀 상상을 해보시면 전 좀 그런 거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방송 같은 경우는 많이 해봐야지 방송이 이렇게 편집되는구나를 좀 알고 그리고 이제 좀 맞춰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리액션 일단은 크게 하면 돼요. 나의 감정이 정확하게 보이게. 이런 것보다 웃으면 진짜 이렇게 크게, 크게 해주시면 되고 표정 변화를 조금 크게 해주시면 됩니다. 몸을 바꾸는 거야?
음.
제 몸이 좋습니다. <laughs> 내 몸 소중해. 이만 무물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더 궁금하면 또 다음 시간에 다른 걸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양한 메종 아론으로 만납시다.